안녕하세요. 오이오이 일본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동사문 5번째 시간으로 대표적인 상태 동사인 ある와 いる로 존재문을 만들어 보고 존재하는 장소를 보다 자세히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위치 명사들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존재를 나타내는 표현을 존재문이라고 하는데 한국어에서는 주어의 종류에 관계없이 있다 라는 표현 한 가지만 사용됩니다. 이에 반해서 일본어에서는 주어의 종류에 따라 ある,いる 두 개의 동사가 구별되어 사용됩니다. 따라서 일본어를 공부하실 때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ある와 いる는 첫째, 주어의 종류에 따라 주어가 식물이나 무생물과 같이 의지를 지니지 않는 명사인 경우에는 ある, 사람이나 동물과 같이 의지를 지닌 명사의 경우에는 いる를 사용합니다. 둘째, 활용. ある와 いる 모두 어미가 る이지만 ある는 1그룹 동사, いる는 2그룹 동사입니다. 따라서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ある의 경우 보통체 긍정 있다는 ある, 부정 없다는 ない. 일단 그냥 외워두세요. 없다는 ない입니다. 정중체 긍정 있습니다는 あります, 없습니다는 ありません이 됩니다. いる의 경우는 보통체 긍정 있다는 いる, 부정 없다는 いない. 이것도 여기서는 그냥 외워주세요. 자세한 것은 나이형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정중체 긍정 있습니다는 います, 없습니다는 いません이 됩니다. 영상에 꽃, 책, 사람, 강아지가 보이시죠? ある와 いる를 사용하여 존재문을 만들어 볼까요?
꽃이 있다. 花がある. 꽃이 없다. 花がない. 꽃이 있습니다. 花があります. 꽃이 없습니다. 花がありません. 책이 있다. 本がある. 책이 없다. 本がない. 책이 있습니다. 本があります. 책이 없습니다. 本がありません. 사람이 있다. 人がいる. 사람이 없다. 人がいない. 사람이 있습니다. 人がいます. 사람이 없습니다. 人がいません. 강아지가 있다. 犬がいる. 강아지가 없다. 犬がいない. 강아지가 있습니다. 犬がいます. 강아지가 없습니다. 犬がいません. 이와 같이 주어의 의지 유무에 따라 ある, いる를 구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존재하는 장소가 어디인지 말하고 싶으면 장소 명사 뒤에 조사 に를 붙여주시면 어디 어디에 라는 장소 표현이 됩니다. 예를 들어 책상에 꽃이 있습니다. 机に花があります. 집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家に犬がいます. 이때 존재하는 장소가 책상의 위인지 아래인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는 위, 아래, 왼쪽, 오른쪽과 같이 위치를 나타내는 명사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위, 上, 아래, 下, 왼쪽, 左, 오른쪽, 右. 책상 위에 책이 있습니다. 机の上に本があります. 책상 아래 책이 있습니다. 机の下に本があります. 책상 왼쪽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机の左に犬がいます. 책상 오른쪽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机の右に犬がいます.
안, 속, 中, 밖, 外, 앞, 前, 뒤, 後ろ. 상자 안에 책이 있습니다. 箱の中に本があります. 상자 밖에 책이 있습니다. 箱の外に本があります. 상자 앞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箱の前に犬がいます. 상자 뒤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箱の後ろに犬がいます. 옆이라는 표현은 横, 隣, そば가 있는데 横는 가로 방향으로의 옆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隣는 집 옆에 집, 건물 옆에 건물, 사람 옆에 사람처럼 같은 종류의 것이 사이에 아무것도 없이 옆에 있을 때 쓰입니다. 그래서 이웃 또는 짝 등의 의미로도 쓰입니다. そば는 가로 세로 관계없이 가까운 거리를 가리키는 옆의 의미로 곁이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근처는 近く. 이번 시간에는 상태동사 ある, いる를 이용해서 존재문을 만들어 보고 또한 장소를 자세히 표현하기 위한 위치명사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정형인 ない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